자, 아침 view. 아침 view입니다. 아침 호텔 view. 아침이라 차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아침 view. 아침, 아침에 저 일일팔은 아침이 더 멋있네. 아침 일일팔. 야, 이건 아침이 더 멋있네. 이 건물은. 여기도 나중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아침은 저 어제 마트에서 산 카야, 카야잼으로 바른 식빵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모기 맥키가 요거 요 백 적힌 거 이거 유-, 여기서 유명하다는데 한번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쓰디쓴 탄산맛. 자, 여기서 이렇게 view 보면서 여기 습기, 습기 view 보면서 아침 마저 먹겠습니다.
제대로 이 옷을 입었나?
아유, 여기, 여기만.
아야, 제대로 입, 입었냐고.
자, 우리 아저씨, 우리 아저씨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게 쿠알라룸푸르 인부, 쿠알라룸푸르 인부. 셀랑고르 비지터 센터 가는 길입니다. 안 막힙니다. 셀랑고르 비지터 센터, 여기 주석, 주석 박물관입니다. 주석 에스엔 박물관. 자, 자, 요거 한번 돌려보십시오. 자, 주석으로 만든 맥주잔. 자, 잘은 모르겠지만 요 한국어로 된 바우처를 받았고, 어, 이거, 이거 좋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공짜인 것 같은데 돈 달라고는 안 하고 가보겠습니다. 여기 중국인 단체 관람객들 여기 왔습니다. 야, 여기가 진또배기네. 여기가 진또배기야. 천팔백팔십오 년부터 했나? 자, 주석으로 만든 악어, 주석 악어. 자, 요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안내가 나옵니다. 좀 시켜주자. 요런 뭐 요런 것들, 우리 요 신라에 있던 그런 골동품 같은 느낌, 요런 것들. 자, 여기 여인네. 이게 보니까 이 대장장이들하고 이게 똑같네. 이게 만드는 게, 응? 이 툴이 대장장이 툴이랑 똑같네, 만드는 게.
요런 그릇은 하나 있으면 좋겠네. 여기 그릇 가운데에 사슴이 딱 앉아 있는 거. 자, 공중부양 주전자. 이 마술입니다, 마술. 야, 이 한, 하나에 딱 밑에 좀 걸렸네요. 이거 딱 이거. 말레이시아 김구 선생님.
아니, 사진 찍어서 보내.
요거 요거 천오백칠십팔 킬로그램 덩어리입니다. 덩어리. 요거. 야, 요 밑에 밑에 기어 들어가 가지고 여기 깔리면 뒤지는 거다 이거. 요거 요거. 여기 여기 매달려 있네. 자, 주전자. 아, 이 뭐고? 컵이가. 컵을, 야, 이거, 야, 이 컵을 이래 쌓아놨나? 이 뭐고? 이 뭐를 좀 쌓아놓은 것 같은데, 꼭대기까지. 야, 이 쌍둥이 페트로나스 빌딩, 이거 페트로나스 빌딩이네. 이거, 이거 페트로나스 쌍둥이 빌딩 요거 요렇게 만들어놨네, 주석으로. 야, 이거 몰랐네. 페트로나스 쌍둥이 빌딩. 와, 이건 저울이네. 어? 이거는 뭐랑 뭐지? 이게 금이고, 퓨, pewter, pewter가 뭔지를 모르니까. 플러미니움, 알루미늄이가? 알루미늄이랑 pewter. Pewter가 주석인가? 잘 모르겠네. 금이랑 pewter, pewter랑 알루미늄 비교하는 거. 이게 뭐 이렇게 덩어리. 야, 요, 요런 거 나도 하나 딱 새겨놓으면 괜찮겠네. 아, 이거는 동그라미에 이거를 넣은 다음에 후드려 패면 이렇게 동그랗게 변하네. 아, 이 pewter가 이 주석하고 에스비는 뭐지? Pewter 백납, 백납이네. 구리랑 합금이네. 어, 모르겠다. 자, 주기율표, 주기율표 여기 와서 외우십시오. 와, 여기는 팩토리 투어. 와, 공장, 공장, 공장. 여기 직접 만들고 계십니다. 수공예, 수공예, 수공예 중입니다. 수공예.
那么在这里你会 看到我们的工匠会用这个铁的 刀 片来把这个锡这个希腊杯上的这个一 层 层的希腊把它去除掉。
자, 한번 폴리싱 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중국어 하실 줄 아는 사람은 이거 들으면 됩니다.
那么在这个过程中产生了很多的希腊碎屑，那你 们可以摸一摸桌子上面那一碗的这个希腊碎 屑，摸一下，感受一下它的触感，但是不要带走啊。
폴리싱, 폴리싱. 야, 이게 요거는 수세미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 찌꺼기는.
자, 저기 숟가락으로 국그릇에서 숟가락으로 하나 떠가지고 여기다 붓고, 어, 몰드에 붓고 하면은 이렇게 손잡이 만들어지네. 어, 장인이야, 장인. 장인 정신. 자, 망치로 한 땀 한 땀 때려갖고 만듭니다. 이거. 자, 공장 투어. 여기 주석 공장 투어 하십시오. 여기 아주머니 여기 또 일 안 하고 저 게임하고 계십니다. 여기 아주머니 일 안 하고 게임하고 계십니다. 어, 여기 용발견. 와, 이게, 이게 대박이네. 이게 대박이네. 신기한 거 많네. 이봐요. 장군도 있고, 요 배트맨도 있어요. 배트맨. 배트맨. 여기 근무 강도가 거의 뭐 제로입니다. 제로. 근무 강도. 저기 뭐 저기 음료수 한 잔 빨면서 저기 일하고 계시고. 자, 여기는 항상 전시회 마지막은 여기 기념품 가게로 끝나지. 자, 기념품 가게. 오, 이런 거는 하나 갖고 싶은데. 사백구십, 오백이라 치고 오삼, 십오, 십오만 원이네. 아, 비싸다. 못 사겠다. 펜, 펜, 요런 거 팝니다. 요런 거 비싸서 못 산다, 이거. 비싸서. 비싸서 못 산다. 아, 이런 거 좀 탐나네. 유리랑 주석이랑 합작해 놓은 거. 유리랑 주석이랑 합작해 놓은 거, 이런 거 조금. 야, 이런 거, 이런 거 좀 이쁜데. 여기 와인 넣고 이거 흔들면. 와인 좋아하시는 분. 요거는 와인에 꽂아서 딱 따르면은 이 사자 입으로 나오면은 좀 멋있을 것 같은데. 이거 한 칠만 원 정도.
이게 세트로 이거, 이거까지 아닌가? 세트로 하나만인가?
세트는 아니지. 자, 골프 치시는 분, 홀인원 치시고 싶은 분. 여기 궁딩이가 아주 섹시합니다. 이 궁딩이가. 궁딩이 한번 보십시오. 궁딩이 겁나 섹시합니다. 야, 진짜 이거 체스도 있고, 이거 진짜 돈만 많으면 좀 사서 집에 쟁여놓고 싶네. 아, 멋지네. 엑스맨. 와, 여기는, 여기는 저기, 저기 뭐야, 요거 스타워즈하고 뭐 저 오만 거 다 있어. 이거 영화 주인공들. 아, 이거 진짜 많은데 이거 다 찍기는 너무, 어? 너무 많으니까. 이거는 약간 중국풍 장비인가, 장비? 약간 장, 관우, 관우, 관우 느낌이네, 이거. 관우. 느낌이 딱 관우네. 이거 엄청 고급스러운 장기. 이게 묵직합니다, 이게. 자, 차네, 차. 차 여기 놓는 건가?
이거 장기도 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잘 모르겠네. 와, 이 글래머 비둘기. 와, 이 가슴이 글래머 비둘기. 여기 어르신들 다 무릎 꿇고 수양 중이네 지금 어르신들. 자, 이건 뭐 기념 접시하고 요거 연장 은장도가. 여기도 중국 비슷하게 바깥에다 빨래 걸어놔.
그런 건 안 해도 된다.
야, 이 산이, 자, 바투동굴, 바투동굴에 내렸는데 산이 어마무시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원숭이 새끼, 원숭이 새끼, 새끼 요거 튼실하네, 튼실하네 새끼. 이거 쓰레기 주워 먹고 사나. 야, 근데 여기 이 맨발로 올라가야 돼가지고 일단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요거 요거 레슬링 하고 있네, 레슬링.
이 잡아주고. 아니야, 이 잡아주고. 등거리 저봐라, 또 있어야
등거리 목욕 중. 빠떼루 자세네, 빠떼루 자세. 자, 여기 물고기 많네.
깨끗하다.
물고기. 자, 여기가, 와, 이 비둘기 봐라, 비둘기. 비둘기 엄청 많은데.
여기는 뭐, 해운대도 많다.
자, 일단 여기 동굴 근처인 것 같은데 한번 일단 가봐야지. 여기네, 여기. 여기. 근데 뭐, 씨, 맨발, 이 신발 벗기 싫은데 자꾸 맨발로 이렇게 들어간 데가 많네. 자, 바투 케이브.
공사 중이네.
여기입니다, 여기. 바투 케이브. 아, 어, 공사꾼들 많이 일하고 있네. 자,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드디어. 자, 저 무슨 저 시바신 아들인데 저 이름 까먹었고, 여기 이백 개 넘는 계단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백 개 넘는 계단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맨 왼쪽 계단은 과거, 가운데는 현재, 오른쪽은 미래의 죄를 씻어주는 계단입니다. 여기 아주머니, 요, 요 아주머니가 되게 힘들게 올라가던데 아까. 저기 죄를 씻으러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새끼 또 이거 득템 해갖고 이거 혼자, 혼자 또 독차지해서 먹고 있네 이거. 친구들 안 주고. 아, 동물이 너무 많아갖고 막 길을 못 가겠다 지금. 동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길을 못 가겠어. 성당, 성당 가봅시다. 요거 요거 명당에 있네, 명당에. 원숭이 새끼 이거 명당에 딱 혼자 지금 왕처럼 앉아있네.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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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을까 이거? 올라가야 되는데. 자, 이 어머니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벌써 지금 솔찬이 힘듭니다. 어르신, 어르신들은 솔찬이 힘듭니다. 이게 다들 지금 막 무릎 보호대하고 지금 막 다 죽을라 한다. 지금 막 무릎 아파가지고. 원숭이 새끼, 어이 새끼 화냈어, 화냈어. 원숭이 화냈어. 애기랑 같이 있네. 애기랑 같이 있으니까 화내지. 얘는 저기 젖꼭지가 톡 튀어나왔네. 엄마인가? 자, 이백칠십이 계단 거의 다 왔습니다. 이백칠십이 계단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자, 이백칠십이 계단 꼭대기에서 내려다본, 별로 티가 안 나네 근데. 자, 도착했습니다. 어쨌든 자, 동굴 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동굴 보러 동굴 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 저 또 비 오는 거 어떻게 알고 또 혼자 딱 우산 쓰고 있네 또 저. 어? 저 저기 저 무슨 신인지 뭐. 동굴 동굴에 이 뭐 종유석인가 이거 뭐라고 부르노? 붙어 있는데 저 장식 저거 정신없네. 저거 정신없어. 와, 저 장식품 저거 정신없네. 아, 여기 진짜 장난하고 천장에 구멍 있는데 여기 천장에 구멍 있습니다. 이게 진짜 큽니다 이게. 이거는 이거는 못 담는다. 이건 화면으로 못 담는다. 진짜.
한 개씩, 한 개씩.
어씨, 물 계속 떨어져. 물이 어디서 계속 떨어져. 자, 동굴인데 이거는 못 담는다. 이거는 화면에 엄청 커서 직접 와보십시오. 음, 닭인가 꿩인가 다리가 기네. 서양 닭인가? 자, 천장 천장 아주 웅장하고 구멍 몇 개 뚫려 있고. 아, 동굴에 요 돌이 아슬아슬하게 붙어 있어 가지고 거의 뭐 떨어질 거가 떨어지면 다 죽는다. 아, 여기는 신발 벗으래서 안 들어간 곳. 이렇게 구경하십시오. 그냥 저, 저 꼬맹이는 옷 벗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경하십시오. 계속 계단이라서 이거 뭐 이 어른들 오기 힘들겠다. 이거.
저런 저.
자세히 한번 봐볼까?
저 밑에 저런 거 덜렁덜렁 한 것이 저런 거.
자세히 한번 봐보십시오. 천장에 구멍 뚫리고, 천장에 구멍 뚫렸어. 자, 이거는 카메라로 담을 수 없기 때문에 직접 와서 보십시오. 와서 보십시오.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 어, 뭐 있는데 여기 뭐 다 절하고 있네.
그 애기 동자가 있네.
자, 자 이제 모르겠다. 이제 이제 뭐 다 본 것 같습니다. 저거 뭐 원숭이 절에 올라갔는데 저거 뭐 뭐 뭐 뜯, 뭐 비추 뜯어먹고 있노 이거 원숭이 이거.
비누로가 보이지도 않겠는데.
가보겠습니다. 진짜 가파릅니다. 이 보는 거보다 실제로 봐야 됩니다. 음, 음. 야, 이 배에 애기 하나씩 얻고 애기 하나씩 안고 이렇게 올라가네. 와, 이거는 카메라 돌아가면서 찍어주네. 카메라가 돌아가면서 삼백육십 도로 찍어줍니다 이거. 염소. 와, 여기서 축구 어떻게 하노? 풀 이렇게 많이 자라는데. 풀이 이렇게 많은데 여기서 축구를 어떻게 합니까?
저것도 뭐 온수가 나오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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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건물 많은 데지. 중심가. 자, 티티왕사 호수공원 온 김에 지금 밥때라서 카페 한 잔, 카페에 들러서 커피 한 잔 하고 가겠습니다. 사십 분 걸린다고 이거 줬습니다. 사십 분 걸린다고. 딴 데 갈 힘도 없어갖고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한 시간 반 기다려서 나온 남, 양고기랑 fish and grill 진짜 실망입니다. 여기 여기 개빡치게 합니다. 오지 마십시오. 이게 개빡치게 합니다. 저 호수나 한 바퀴 돌고 갈랍니다. 힘들어서 이제 못 견디겠다 이제. 몰라. 광각으로도 한 컷. 티티왕사 호수, 티티왕사 호수공원. 어, 줄 축 처진 나무. 여기, 어, 여기 이렇게 줄이 쭉 매달려 있네. 이게 엄청 엄청 높게 솟구칩니다. 한번 유유자적하면서 한 바퀴 싹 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물에 비친 나무의 모습이 아름다운 곳. 여기 호수, 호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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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높이 솟구치는 거 한번 보고.
어, 여기서 쌍둥이 빌딩도 보입니다. 쌍둥이 빌딩. 음, 완전 막 여기에 상징이구만. 어디서든 보이네. 자, 너무 힘들어서 두 시 반인데 숙소로 왔습니다. 대낮뷰가 더 보기가 좋네. 대낮뷰.
저기 저기 종이 저기 뭐야?
대낮뷰. 밝고 엄청 보기 좋네. 어? 자, 저녁 때니까 교통체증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왜 멈췄노? 자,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체증이 심해서 그런지 진짜 체감상 십 분이 넘었는데 신호가 안 바뀝니다. 자, 바쿠테, 바쿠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바쿠테.
웬거는 깨가 아니고 새우네.
자, 첫 번째 음식 나왔습니다. 첫 번째 음식 미나리. 자, 자, 지금 사람들 많습니다. 이게 거의 중국 음식이 좀 입맛에 맞는 것 같습니다.
미나리 같이 생겼.
자, 두 번째 음식 나왔습니다. 자, 볶음밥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식탁이 기울었습니다. 양념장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너무 배불러가지고 이쯤에서 심화해야 될 것 같은데. 자, 후식으로 코코넛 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 자, 삽으로, 삽으로 퍼먹겠습니다. 삽으로. 자, 자, 마무리하고 갑니다. 야, 이 건물이 일단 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건물이 통째로 텔레비네, 텔레비. 건물이 통째로 텔레비야. 자, 티알엑스 몰 한번 가보겠습니다. 티알엑스 몰. 야, 여기는 그냥 전부 명품몰이네, 명품몰. 명품몰. 우리 아주 럭셔리합니다. 이 티파니 앤코도 있고, 여기 아주 럭셔리합니다. 자, 애플, 애플 스토어도 있습니다.
저리 저로 가있어.
애플 스토어.
그림으로 많이 나오겠.
자, 이 층에서 내려본 티알엑스. 뭐 사진 찍은 사람이 꽤 많네. 여기는 좋은 점이 한국에 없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온러닝 어디 갔지? 온러닝. 여기 한국에 없는 브랜드 온러닝. 이거 이 새끼 이거 누구 보고 있노? 누구 보노? 팔자 좋네. 와, 나는 여기 요 저 어? 요거 파란불인 줄 알고 지나갈랬더만 요거네, 요거 요거.
나도 좀 그런 건 있었어. 나도 그랬어.
야, 이 딱 이 새끼들 이거 확실하게 안 하고 헷갈리게 해놨네. 그래서 와, 엄청 크네.
백도 있네. 아,
과일 좀 사겠습니다. 과일 좀.
요 동네도 떼구 잡고 다니는 새끼들이 있어. 이거 버릇 고치놔야 되는데 이거. 어? 자꾸 힘주고 다니는 새끼. 호텔 왔습니다. 심하게 하겠습니다.